가끔은 사소해 보이는 일이 인생에서 가장 큰 의미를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가족 간의 정성과 사랑이 담긴 한 끼의 식사일 것입니다. 동완의 아버지가 느꼈던 감동 역시 그러한 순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는 아들이 말로 전한 것보다 훨씬 더 큰 감동을 윤아가 만들어냈고, 그날의 특별한 식사는 동완 가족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윤아는 일본에서 온 이민자로 문화적 차이와 언어 장벽은 물론 새로운 환경에서 가사를 익히는 것까지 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한국의 전통 요리를 배우기 위해 꾸준히 노력했습니다. 밤마다 인터넷으로 요리법을 찾아보고 시장을 돌며 신선한 재료를 고르던 그녀는 동완의 아버지를 위해 특별한 음식을 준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날 저녁 윤아가 준비한 음식은 김치찌개와 된장찌개였습니다. 이 두 가지 요리는 한국 가정의 대표적인 음식으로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을 넘어 정성과 사랑을 담은 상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윤아에게 이 요리는 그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녀는 건강이 좋지 않은 동완의 아버지를 위해 이 요리를 통해 무언가를 해드리고 싶다는 마음으로 정성을 쏟았습니다. 가족이 함께 모인 저녁 테이블에서 동완의 아버지가 윤아가 만든 음식을 처음으로 맛보았습니다. 그는 첫 숟가락을 입에 넣자마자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눈가가 붉어진 그는 조용히 숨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드디어 저승에 가기 전에 며느리가 해준 밥을 먹게 되는구나." 이 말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병상에서 많은 시간을 보낸 그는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의 소중함을 절실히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고 그 감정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진지하고 깊었습니다. 윤아 역시 그 말을 듣고 크게 감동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신이 만든 음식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큰 의미를 가질 줄은 상상도 못했던 그녀는 그 순간 자신이 한국에서 겪은 모든 고난이 헛되지 않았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아버지의 눈물을 보며 마음속에서 그간의 힘든 시간이 한순간에 치유되는 듯한 경험을 했습니다. 윤아가 눈물을 닦으며 아버지를 바라보자 동완의 아버지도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윤아, 정말 고맙다. 너 덕분에 이제 안심하고 떠날 수 있을 것 같다." 그날의 경험은 윤아에게 단순한 저녁 식사 이상의 의미를 안겨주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새로운 문화 속에서 겪었던 어려움들을 딛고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함께 정을 쌓아가고 있음을 실감했습니다. 동완과 함께 이루어가는 가정은 이제 그녀에게 안정감과 희망을 주는 소중한 터전이 되었습니다. 동완의 아버지 역시 윤아가 준비한 음식을 통해 단순히 배를 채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가족의 사랑과 정성을 담아낸 음식을 먹으며 자신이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온전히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앞으로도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었습니다. 윤아와 동완은 그날의 순간을 가슴 깊이 새기며 앞으로도 가족 간의 정과 사랑을 소중히 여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삶의 감동적인 순간들은 사실 일상의 어느 순간에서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아보고 마음으로 느낄 줄 아는 사람만이 진정한 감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윤아와 동완의 아버지가 함께 나눈 이 특별한 순간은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사랑과 의미를 나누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소중한 교훈이 되었습니다.